한국 사람 김치를 먹어야 살죠. 이렇게 해서 반을 잘라갖고, 요거 뭔지 아세요? 얘가 바로요, 풀을 쓰지 않아도 되는 알싸한 맛이 생겨요. 자, 요 다음에, 야, 배연정 정말 국밥을 팔면서 엄청나게 김치를 많이 담았잖아요. 한국 사람 김치를 먹어야 살죠. 이것도 괜찮고 겉절이로 먹어도 괜찮은 거. 일단 이렇게 해서 반을 잘라갖고 딱 해서 보면 밑둥구리 있죠. 여기는 싹 잘라버려. 이렇게 서너 개 잡고 짝 이렇게 해서, 여기는 조금 부서지니까 너무 작게 하지 마세요. 그래서 이렇게 털어. 저걸 넣으셔야 돼. 이런 정도의 소금 살짝. 이게 이제 그 천일염 빨리 절여지라고 물을 살짝 부어요. 그래야 얘가 자작자작하게. 그러면 일 점 오 리터에서 반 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하고 위에다 소금 한번 더 뿌려. 그리고 한 이십 분 지난 다음에 뒤집어 주시는 거야. 다 절여지고 나서 이렇게 만져보면 얘가 숨이 팍 죽었을 때 물에 한번 닦아야죠. 싹 닦아가지고 사십 분에서 오십 분을 절여 놓으면은 이렇게 됩니다. 보셨죠? 이게 숨 죽은 거. 요거 뭔지 아세요? 색깔이 약간 거무틱틱하죠? 얘가 바로요, 풀을 쓰지 않아도 되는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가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? 서로 양념을 쫙 잘 입게 해줘요. 단맛을 저는 이걸로 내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가 바나나 두 개 갈은 걸 이렇게 부을 거예요. 그 다음에 가장 관건이 배추 하나에 양파 하나가 들어갑니다. 그러면 얘가 겉절이를 먹을 때 알싸한 맛이 있지만 얘가 익었을 때는 톡 쏘는 맛이 있어요. 양파 하나 제가 갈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 양파를 많이 넣어. 왜? 양파를 많이 넣으면 바나나와 단맛이 어우러지면서 알싸한 맛이 생겨요. 자, 요 다음에 요게 뭐냐? 젓갈. 저는 이게 멸치액젓이에요. 그럼 이걸로 한 스푼 돌려, 두 스푼 돌려, 세 스푼 끝. 돌리는 이유가 가운데다가 그냥 이렇게, 이렇게 놓으면은 고기만 양념이 몰려갖고 어떤 건 짜고 어떤 건 싱거워요. 생강 다진 거 이렇게 한 꼬집. 이거 많이 넣고, 그리고 요 생강물도 약간 넣으세요. 그리고 마늘 요거 다 넣어요. 요게 뭐냐? 매실. 매실이 들어가면 김치의 신맛을 잡아줘요. 요 스푼으로 하나만, 요렇게 하나만 살짝. 그 다음에 새우젓이 요거 좀 들어가요. 이렇게 해서 요거를 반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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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 다음에 고춧가루도 살짝 뒤집으면서 살살살 돌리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옷을 입혀. 이렇게. 어느 정도 숨 죽으라고 해놓고 쪽파 들어가야죠. 파가 여기에 미끌미끌한 게 많거든요. 요 파가. 쪽파를 쓰는 이유는 파 여기 머리 쪽은 익으면 단맛이 나오는데 이쪽은 미끌미끌한 게 나와서 오히려 김치 담을 때 시원한 맛을 방해해요. 그래서 이렇게 잘라. 그 사실은 이 쪽파를 넣는 이유는 그 미끌거리는 게 덜하니까. 그 다음에 요거 조금 쓸어 놓으면 색깔도 이쁘면서 단맛이 나요. 요즘 빨간 고추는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요. 어머, 아까보다 색깔이 확 달라졌죠? 마지막으로 이렇게 치대면서 어떤 맛 보는 거예요. 그리고 간을 볼 땐 잎사귀 쪽을 먹는 거예요. 야, 톡 쏘면서 이 알싸한 맛이 양파 매콤하면서. 근데 그 매운맛이 우리끼리 얘기하죠. 맛있게 매운맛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꼭꼭 눌러놔. 요거를 한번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. 아!